이재명 후보의 동물정책 지지선언에 함께해 주세요. 동물복지 5대 과제. 1. 개, 고양이 식용 근절. 2. 동물학대와 유기 근절. 3. 불법 동물 번식 판매 규제. 4. 길 고양이와의 공생 규정 확립. 5. 반려동물 양육비 부담 경감. 이재명 후보는 국내 최대 개식용 시장인 모란 개시장을 정비했고 지속적으로 불법 개농장을 대대적으로 단속해 사법 처리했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사람과 동물과 자연의 조화로운 통합복지를 이루기 위한 이재명 후보의 동물 정책을 지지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개 식용 금지가 담긴 동물보호 정책이 나왔습니다. 당원이 아니어도 가능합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 선거인단에 가족, 친지들과 함께 가입해 주십시오. 주변 지인들께도 널리 알려주시고 신청 독려 부탁드립니다. ARS 번호 1668-2022 또는 1668-1111. 신청 기간은 이번 달 9월 14일 화요일까지입니다. 개, 고양이 식용금지법 즉각 통과하라! 통과하라! 통과하라!